안녕하세요. 평택은 삼성전자의 대규모 투자, 지제역의 GTX 확정으로 투자자에게 이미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평택의 새로운 택지지구, 브레인시티에 공급되는 평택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가 계약 조건을 변경하고 선착순 분양을 시작합니다. 계약금을 기존 10%에서 절반인 5%로 변경하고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이 없어 투자 및 실거주자에게 부담을 덜었습니다. 자세한 안내는 위 번호로 연락주세요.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는 평택 브레인시티 택지지구 내 첫 시범단지 구역에 공급됩니다. 평택 삼성전자와 지제역, 브레인시티의 모든 프리미엄을 누립니다. 카이스트와 인접하고 아주대병원 이용이 편리한 택지지구 내 초반 공급인 만큼 향후 높은 프리미엄이 기대됩니다. 브레인시티 일반 산업단지 공도 1블록에 위치하며 최고 35층, 16개 동, 총 1980세대를 공급합니다. 전세대 남향 위주로 넉넉한 동간 거리를 확보하고 놀이터, 공원 등 다양한 단지 시설이 구성됩니다. 전용 84제곱미터 A타입은 채광과 환기가 좋은 남향 위주 판상형 4배의 구조입니다. 방 3세 화장실 2개로 구성되고 드레스룸, 팬트리를 적용하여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한 짜임새 있는 구조입니다. 전용 84제곱미터 B타입은 남향 위주의 양면창 multiview의 타워형 구조입니다. 드레스룸, 팬트리를 적용하여 넉넉한 수납 공간의 활용이 가능합니다. 전용 84제곱미터 C타입은 남향 위주 양면창 multiview 타워형 구조, 방 3세 알파룸이 적용된 넉넉한 크기입니다. 드레스룸, 팬트리를 적용하여 수납 공간을 충분히 확보하였습니다. 전용 59제곱미터 A타입은 채광과 환기가 좋은 남향 위주 판상형 4배의 구조입니다. 방 3세 화장실 2개로 구성되고 드레스룸, 팬트리를 적용하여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한 짜임새 있는 구조입니다. 전용 59제곱미터 B타입은 남향 위주로 multiview의 타워형 구조입니다. 드레스룸을 적용하였고 LDK 구조의 짜임새 있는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평택은 삼성전자의 대규모 투자, 지제역의 GTX 확정으로 투자자에게 이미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평택의 새로운 택지지구, 브레인시티에 공급되는 평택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가 계약 조건을 변경하고 선착순 분양을 시작합니다. 계약금을 기존 10%에서 절반인 5%로 변경하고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이 없어 투자 및 실거주자에게 부담을 덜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DSR에 미포함되어 대출 규제에서 자유롭습니다. 자세한 안내는 위 번호로 연락주세요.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는 평택 브레인시티 택지지구 내 첫 시범단지 구역에 공급됩니다.
평택 삼성전자와 지제역, 브레인시티의 모든 프리미엄을 누립니다. 카이스트와 인접하고 아주대병원 이용이 편리한 택지지구 내 초반 공급인 만큼 향후 높은 프리미엄이 기대됩니다. 평택 중흥S클래스의 특장점으로는 우선 삼성전자와 브레인시티의 개발로 인한 높은 수요를 확보하였고, 지제역이 GTX, SRT, KTX 복합환승역 개발 호재가 있고, 단지 인근 카이스트 및 초, 중, 고교가 위치한 우수한 교육 환경이며 2천여 세대에 가까운 대단지로 택지 내 시범단지의 입지, 아주대병원, 코스트코 등이 예정된 편리한 환경입니다. 브레인시티 일반 산업단지 1블록에 위치하며 최고 35층, 16개 동, 총 1980세대를 공급합니다. 전세대 남향 위주로 넉넉한 동간 거리를 확보하고 놀이터, 공원 등 다양한 단지 시설이 구성됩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택지지구 내 시범단지 입지로 향후 높은 프리미엄이 기대되는 브레인시티 중흥아파트는 계약 조건까지 변경하여 초기 금액 부담을 덜었습니다. 좋은 입지와 대형 호재가 넘치는 평택 중흥아파트를 놓치지 마세요. 브레인시티 중흥S클래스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위 번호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